자, 오늘 컨텐츠 시작할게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책은 이 책입니다. 살인자의 기억법이라는 책이에요. 저자는 김영하 작가라는 분이고요. 이분은 1968년생이십니다. 책 검은 꽃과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라는 책으로 꽤 유명하신데, 사실 김영하 작가는 어렸을 때부터 작가를 꿈꿔온 건 아니었대요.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유명하신 작가분이신데도 불구하고 어렸을 때부터 작가를 꿈꿨던 건 아니고, 어렸을 때는 글을 써도 상을 받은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자기는 글을 쓸 만한 그런 작가적 재능이 없다고 생각했대요. 근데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하이텔에다가 꽁트를 올리기 시작했는데 그게 인기가 많아지면서 아, 뭔가 내가 글을 써도 괜찮겠구나, 나한테 재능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글을 쓰기 시작했는데, 이후에 1995년에 단편 거울에 대한 명상을 발표하면서 본격적으로 작품 활동을 시작을 했고요. 바로 다음 해 1996년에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로 유명해졌습니다. 이 김영하 작가는요, 뭔가 잊혀지는 것, 기억, 죽음 이런 걸로 글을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딱 한 군데에만 시대가 집중되는 게 아니라 되게 과거도 있고 중간 지금 현재도 있고, 시대적으로는 상당히 스펙트럼이 넓은데 관심 있는 분야가 확실하게 드러나요. 기억, 기억을 잃는 것, 기억하는 것, 죽이는 것, 죽음을 관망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아서 책에서 공통적으로 좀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문학동네에서 나오는 이 책이요, 상당히 일관성이 있게 책이 다 이렇게 나와요. 겉에가 이렇게 있고요. 늘 제목이 여기 이렇게 써 있고요. 그림이 여기 이렇게 있고요. 김영하 작가의 문학동네에서 나오는 책들은 다 그런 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번 책도 그렇죠. 표지를 보면요, 여기 이렇게 제목이 적혀 있고, 여기 여러분들 안 보이시겠지만 깨알같이 뭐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글이. 근데 이게 책 안에 내용이 나오는 부분인데 여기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무서운 건 악이 아니오, 시간이지. 아무도 그걸 이길 수가 없거든. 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아마 책의 전체적인 내용을 관통하는 핵심일 건데요. 적혀 있듯이 주인공 김병수라는 인물은 사람들이 충분히 악인이라고 부를 만한 사람이에요. 16살 때 살인을 시작해서 45살까지 살인을 계속했고요. 그 중에서는 또 자신이 죽인 여자의 딸을 자기 딸처럼 키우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 딸 입장에서는 얼마나 소름 끼치겠어요. 알고 보니까 우리 아빠가 우리 엄마를 죽인 남자였어. 이런 상당히 악인이라고 부를 만한 악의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주인공 김병수라는 인물이 알츠하이머에 걸려서, 즉 치매에 걸려서 기억을 잃기 시작합니다. 기억을 잃으면서 살인을 그만두게 됐고 평범한 노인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겠죠. 과거에 자기가 살인을 저질렀다는 걸. 27살의 어린 딸을 데리고 살아가는 그냥 70대 노인, 할아버지 같은 평범한 인물로 살고 있는데 갑자기 어느 날부턴가 자기 동네에서 연쇄살인이 벌어지기 시작해요. 젊은 20대 여성들이 죽어가기 시작해. 그러면서 이 남자가 직감합니다. 우리 동네에 연쇄살인마가 있고 그 연쇄살인마가 자기의 딸을 노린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도 연쇄살인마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자기의 딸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가 먼저 그 연쇄살인마를 죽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이 여기에 담겨 있어요. 그래서 즉 살인마의 기억법이 무엇이냐 하면 연쇄살인마를 죽이기 위해서 자기의 딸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걸 다 기록하는 거예요. 치매에 걸리면 다 기억을 잃어버리잖아요. 그러면 결국 내가 누굴 지키기 위해서 누굴 죽여야 하는지 왜 죽여야 하는지를 결국 다 잊으니까 그걸 잊지 않기 위해서 모든 걸 다 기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김병수라는 인물이. 근데 문체가 상당히 함축적이고 짧고 정말로 알츠하이머에 걸린 사람 같아요. 그냥 정말로 아, 알츠하이머에 걸리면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라고 내가 생각을 할 정도로 굉장히 짧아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짧냐 하면 알츠하이머에 걸린 사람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알츠하이머에 걸린 사람이 내 이름은 김병수이다. 16살 때부터 살인을 시작했고 45살까지 살인을 했으며 내가 알츠하이머에 걸린 이후로는 살인을 멈췄다. 나는 은희라는 딸이 있는데 이 딸아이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이제부터 이것을 기록하려 한다. 이러면서 엄청 장대한 이야기를 만드는 것도 웃기지 않겠어요? <laughs> 그래서 정말 알츠하이머에 걸린 것처럼 짧게 짧게 적혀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읽는 데에는 진짜 빠를 거예요. 심지어 이게 얼마 안 돼요. 분량도 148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읽다 보면 어? 읽었네? 읽었네? 내가 어디까지 읽었지? 하고 다시 펴다 보면 이미 여기까지 다 읽었어. 그래서 어? 하고 끝으로 가면 어? 하게 되는 그런 책입니다. 뒤에 반전이 있기 때문에 정말 금방 볼 수 있어요. 근데 독자들이 빠르게 읽히기 때문에 책 속에서 앞뒤가 맞지 않은 곳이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아, 그럴 수 있지? 하고 그냥 넘겨버려요. 근데 그게 함정이에요.
이 알츠하이머에 걸린 사람의 의식에 따라서 글이 적혀 있기 때문에 상당히 혼란스럽습니다. 내가 25살 때부턴가? 26살 때부턴가? 이런 식으로 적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독자는 어느 정도 이걸 감안하고 봐요. 아, 알츠하이머에 걸린 사람. 근데 나중에 가면 이게 다 복선이었던 거죠. 분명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내가 이 부분을 좀 읽어줄게요. 이게 이제 책의 43페이지예요. 옆집 개가 자꾸 우리 집을 들락거린다. 마당에 똥도 싸고 오줌도 지린다. 나를 보면 지저댄다. 여기는 내 집이다. 이 똥개 새끼야. 개는 돌멩이를 던져도 달아나지 않고 주위를 맴돈다. 퇴근한 은희가 그 개는 우리 개라고 한다. 거짓말이다. 은희가 왜 내게 거짓말을 할까? 그리고 다음에 51페이지로 넘어가면 아침에 눈을 떴다. 낯선 곳이었다. 벌떡 일어나 바지만 꿰어입고 밖으로 뛰쳐나갔다. 처음 보는 개가 지저댔다. 신발을 찾으려 허둥대다가 부엌에서 나오는 은희를 보았다. 우리 집이었다. 다행이다. 아직 은희는 기억에 남아있다. 그리고 또 넘어가면 시내에 나갔다 왔다. 그 사이 누군가가 집에 다녀간 흔적이 있다. 조심스러운 손길이었지만 분명히 집을 뒤졌다. 몇몇 물건들은 도저히 찾을 수가 없다. 가져간 것이 분명하다. 도둑일까? 집에 도둑이 든 일은 지금껏 없었다. 저녁에 퇴근한 은희에게 집에 도둑이 들었다고 말했다. 은희는 딱한 얼굴로 나를 바라보며 그런 일은 없었다고 한다. 뭐가 없어졌느냐고 묻는데 생각이 나지 않는다. 그러나 분명히 뭔가가 없어졌다. 느낄 수 있다. 그런데 입 밖으로 꺼내 말할 수가 없다. 치매에 걸리면 다들 그런데요. 며느리도 도둑이라고 하고 간호사도 도둑이라고 하고. 그래, 그걸 도둑망상이라고들 하지. 나도 그건 알아. 그런데 이건 망상이 아니야. 분명히 뭔가가 없어졌다고. 일지와 녹음기는 몸에 지니고 있으니 무사했지만 다른 무언가가 사라졌다. 그래, 개가 없어졌다. 개가 없어졌어. 아빠, 우리 집에 개가 어디 있어요? 이상하다. 분명히 개가 있었던 것 같은데. 무섭죠?
다음을 읽어줄게요. 이게 이제 개가 나오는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가 쫑쫑 소리를 내며 개를 유인한다. 잡종의 누렁이는 일정 거리 이상으로는 다가오지 않으면서 꼬리를 흔들어댄다. 우리 집 개가 아닌데 대문을 닫아놓든지 해야지 아무 놈이나 막 드나들고. 전에도 있던데요. 이 집 개 아니에요? 못 보던 놈이 요즘 들락거린다니까요. 저리 가. 놔두세요. 얌전한 놈인데요. 근데 입에 물고 있는 게 뭡니까? 까지 개가 나오는 부분입니다. 입에 물고 있는 게 뭘까요? <laughs> 어쨌든 <clears throat> 이렇게 짧은 글에 상당히 앞뒤가 맞지 않는 부분이 많은 책이에요. 그런데 되게 짧은 글인데도 작가인 김영하 씨는 이 책을 집필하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 걸렸다고 합니다. 진도가 나가지를 않았대요. 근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그게 다 주인공의 페이스였던 거예요. 주인공에 이입한 거야. 그래서 이 작가, 김영하 작가가 이제 밝힌 본인의 생각은 작가란 무릇 전능한 인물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자유도가 별로 없대요. 첫 문장을 시작했으면 첫 문장에서 틀어지지 않게 계속해서 쭉쭉 이어져 나가야 되고, 인물을 한번 설정했으면 그 인물에서 틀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자유도가 떨어지는 직업이라고는 하는데, 이 김영하 작가도 본인이 이제 주인공이 이입을 한 거죠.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아, 주인공은 70대 알츠하이머 노인이니까 당연히 페이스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젊고 머리가 빠르게 돌아가는 주인공이 아니라 정말 천천히 오늘은 은희를 기억해냈다. 이렇게 적고 끝나. 오늘은 과거의 생각이 났다. 엄마로 보이는 여자가 날 보면서 웃었다. 이것도 적어놔야지 하고 또 끝나요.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이어서 적는 게 아니라 생각이 나는 대로 받아 적는 식으로 이야기가 전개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분량이 상당히 짧았음에도 쓰기가 어려운 책이었다고 해요. <clears throat> 내가 중간 부분을 읽어줄게요. 살인자의 마음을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라는 생각이 들었던 부분인데요. 문화센터에서 만난 사람이 내 시가 좋다며 자기가 내는 문예지에 실어주겠다고 했다. 30년도 더 된 일이다. 그러라고 했더니 얼마 후에 전화가 왔다. 책이 나왔다며 어디로 보내줄까 묻는다. 그러고는 자기 계좌번호를 불러준다.
책을 내고 사는 거냐니까 다들 그렇게 한다고 했다. 그런 것은 싫다고 했더니 이미 책을 다 찍었는데 이제 와서 이러면 곤란하다고 우는 소리를 했다. 곤란이라는 말의 뜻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 교정해주고 싶은 강한 욕망을 느꼈다. 하지만 애초에 이 일을 초래한 것이 내 자신의 속물적 욕망이었으니 놈만 탓할 일은 아니었다. 며칠 후 내 시가 실린 지방 문예지 200부가 집으로 배달되었다. 등단을 축하한다는 카드도 동봉돼 있었다. 한 부만 남기고 199부는 땔감으로 썼다. 잘 탔다. 시로 데운 구들이 따뜻했다. 어쨌든 나는 그 뒤로 시인으로 불렸다. 아무도 읽지 않는 시를 쓰는 마음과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살인을 저지르는 마음이 다르지 않다. <laughs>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무겁잖아요. 주제 자체가. 연쇄살인마 무겁죠. 거기다가 신파적 요소인 알츠하이머 들어갔죠. 막 치매에 막 딸이 있는데 기억을 잃어. 근데 막 연쇄살인마가 나타났어. 이러면서 엄청 무거울 수 있는 주제인데 작가가 상당히 특이하게 유머 코드를 섞어놨어요. 근데 그 유머 코드 덕분에 쉽고 가볍고 빠르게 읽을 수 있어요. 읽다가 중간에 약간 헛웃음이 나는 장면들이 많아서 그렇게 무겁지 않게 읽을 수 있어요. 네, 그냥 풋 하고 웃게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까 읽었듯이 이 주인공이 나이가 들어서 시를 배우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laughs> 이 부분 읽어줄게. 나 이거 보면서 아, <laughs> 이게 이런 책이구나 하고 감을 잡았어요. <clears throat> 읽어줄게요. 나는 시가 뭔지 몰랐기 때문에 내 살인의 과정을 정직하게 썼다. 첫 시의 제목이 칼과 뼈였던가? 강사는 내 시어가 참신하다고 했다. 날것의 언어와 죽음의 상상력으로 생의 무상함을 예리하게 드러내고 있다고 했다. 그는 거듭하여 내 메타포를 고평했다. 메타포라는 게 뭐요? 강사는 씩 웃더니 그 웃음 마음에 안 들었다. 메타포에 대해 설명했다. 듣고 보니 메타포는 비유였다. 아하, 미안하지만 그것들은 비유가 아니었니 사람아. 이 끝부분이 되게 재미있었어요. <laughs> 미안하지만 그것들은 비유가 아니었네 이 사람아 하는 이런 부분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무섭게 다가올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되게 유쾌하게 다가왔어요. 이 살인마 특유의 차가운 유머라고 해야 하나? 그런 게 상당히 저는 이 책이 유쾌하고 되게 빠르게 읽을 수 있고 재밌다고 생각했어요.
이런 개그 코드들이 근데 몇몇 군데 숨어 있거든요. <laughs> 나 이것도 읽어줄래요. 이것도 <laughs> 읽어줄래. 이것도 웃겨요. 은희에게 지난밤에 왜 들어오지 않았느냐고 물었다. 은희는 귀밑머리를 손가락으로 빗어넘기는 동작을 계속하며 내 눈을 피했다. 듣기 싫은 소리를 애써 참고 있을 때의 버릇이다. 그 버릇 너머로 어린 은희가 보인다. 아무것도 모르고 내게 의존하던 철없던 아이가. 다 지난 일을 뭘. 은희가 화제를 돌리려 했다. 왜 안 하던 짓을 해? 어디서 자고 온 거냐? 어디서 자고 왔으면 뭐? 은희가 평소답지 않게 말꼬리를 올린다. 저리 발끈하는 걸 보면 그놈과 같이 있었던 게 분명하다. 이제는 변명조차 하지 않은 은희. 어차피 내가 다 잊어버릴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겠지. 내가 이토록 필사적으로 기억을 붙잡고 있는 줄도 모르고. 그놈은 푸른 수염이다. 무슨 수염? 그 사람 수염 안 길러. 은희는 교양이 부족하다. <laughs> 이런 거 너무 좋아. 은희는 교양이 부족하다. 읽다가 이렇게 빵 터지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네, 푸른 수염은 동화 이야기하는 겁니다. 동화 푸른 수염. 아내를 계속 죽이는. 왜냐하면 이 최근에 나타난 연쇄살인마가 은희를 노리면서 은희에게 프로포즈를 하면서 되게 가까이 다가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막 은희는 좋다고 막 들이대고 아빠 소개시켜줄게 이러면서 연쇄살인마를 데려왔는데 자기가 알츠하이머라서 기억을 못하는 거야. 그 사람이 연쇄살인마였다는 걸. 그래서 아우 어서 오시게 하면서 인사를 다 받은 다음에 저 사람이 누구였지? 아, 그놈이 그놈이다. 막 이런 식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막 되게 쫄리기도 하고 되게 재밌기도 하고 이 책을 막 금방금방 읽으면서 와, 재밌다 하면서 이렇게 읽다 보면 진짜 시간이 금방 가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개그 코드가 상당히 많아요. 초반에 이제 마을에서 여자들이 죽어난다더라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연쇄살인이다. 나는 알 수 있다. 그런데 내가 죽인 거였을까? 막 이런 식으로 알츠하이머를 앓는 연쇄살인마의 상당히 유쾌한 살인마 특유의 그런 차가운 개그 코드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너무 무겁지 않게 읽을 수 있어요. 어쨌든 저는 이 책을 이렇게 재미있게 읽었고요. 다 읽다가 마지막에 가면 상당히 충격을 받아요. 그리고 결국 이렇게 책을 다시 한번 훑게 됩니다. 차근차근 읽진 않겠지만 훑게 돼요. 그랬어? 확실해? 그랬던 거야? 내가 읽은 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상당히 독자들이 빠르게 읽었기 때문에 빠르게 읽어서 더 충격을 받는 거예요. 차라리 그냥 정말 안 읽혀서 차근차근 읽다가 나중에 반전이 나오면 그래 나도 그 생각을 했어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책은 정말 독자를 금방 읽도록 만들어요. 이거 이상한데라는 의심조차 들지 않게 해요. 왜냐하면 일단 짧아요. 호흡이 짧고 두 번째로 알츠하이머에 걸린 사람 이야기잖아요. 그러려니 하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나오는 이 반전을 우리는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뒤통수를 한 대 빡 맞고 나면 김영하 작가의 다른 책을 읽게 됩니다. <laughs> 네, 너무 재미있겠죠. 저 이 책 진짜 재미있게 금방 읽었어요. 정말 1시간 반, 2시간이면 읽을 수 있는 책이에요. 여러분들 책도 가벼워서 그냥 가방에 넣고 출퇴근 때 읽으셔도 충분히 금방 읽을 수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이렇게 좀 짧게 끝내도록 할게요.